우리 조상님들부터 하시던 동작이에요. 옛날에 우리 어르신들이 애를 키울 때 잼잼잼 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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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짝짝 이렇게 해서 애들을 운동을 시켰답니다. 자, 이거를 동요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자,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에 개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 또 때도 아니 달고 사때도 없이 빰빰빵 가기도 잘 또 간다 서쪽 나라로 짝짝 짝짝.
둘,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넷, 둘, 셋. 네, 셋, 됐어.
자, 한번 다시 한번 해볼까요?
아니, 하나, 둘, 셋, 둘, 둘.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넷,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넷, 둘, 셋.
하나, 둘, 셋.
셋, 셋.
자, 그럼 한번 본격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노래. 푸른 하늘 은하수, 푸른 하늘 은하수.
네, 한번 해볼게요. 시작.
푸른 하늘 은하수 하얀 쪽배에 둘 개수나무 한 나무 토끼 한 마리. 의미 찾고 있어요. 토때도 아니 달고 사때도 없이 빰빰빰 아기도 잘 또 간다 서쪽 나라로 빰빰빰.
와, 막 손에도 열이 나고.
예, 참 좋습니다.
네,
원래 박수 치면은 박수 치면 이 자체가 건강에 좋다고 그래요. 그리고 이렇게 이게 또 이렇게 예민한 부분에 이 손금에 모든 혈액이 다 이게 거시기가 된대요.
네.
네, 그래서
<laughs> 거시기 뭔데? 자, 추천하고 싶은 노래는?
감사합니다. 깊은 산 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한번 해볼까요? 아, 내가 한번 해볼게.
네.
깊은 산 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새벽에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 세수하러 왔다가 물만 먹고 가지요.
와, 아, 너무 좋은데요?
Very good.
또 다른 곡 있어요?
이게 이제 종가지가 이거 한번 해봅시다.
<laughs> 네, 한번
깊은 산 속 옹달샘. 이게 이제 외국 동요예요. 우리나라 곡이 아니라. 그러니까 하겠습니다.
네. 시작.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깊은 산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새벽에 토끼가 눈 비비고 일어나 세수하러 왔다가 물만 먹고 가지요.
너무 좋다 이거. <laughs> 이거 하면 할수록 재밌네요.
<laughs> 네, 깊은 산속. 네, 아니, 깊은 산속 옹달샘 솔시레파미레도 누가 와서 먹나요?
너무 복잡하지도 않고.
이게 그 사람이 부르기 좋은 화음이에요. 솔시레파미레도. 그래서 예, 좀 가르치자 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그래요. 뭐 다른 건 없어요?
다른 거 이것을 그 노래 이게 주 목적이기 때문에 자꾸 노래를 바꾸면 어르신들이 아이고 아까 했던 걸로 해야 머리 아파 죽겠네.
네.
그러니까 이것을 자꾸 반복할 때까지 노래 익힌 다음에 다른 걸 한번.